안녕하세요. 최신 코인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코인 정보 공유 채널 투자케어입니다. 오늘은 클레이튼의 최신 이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브리핑 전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투자케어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 있습니다. 이곳에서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최신 코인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나홀로 투자하시기보다 여러 관점 공유와 최신 코인 정보를 무료로 받아보시면서 함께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카카오와 네이버에서 시작한 블록체인 프로젝트 클레이튼과 핀시아의 통합이 이달 결정되면서 두 프로젝트는 이번 통합으로 블록체인 시장을 선도할 아시아 최대 mainnet으로 구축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서상민 이사장은 아시아의 국내 총생산, 인구 등은 활성화된 반면 블록체인 레이어 1에 있어서 팀의 수, 자산의 수 등 규모적인 측면에서는 아시아가 두각을 내지 못하고 있다며 시장이 변해가는 타이밍에 시장을 선도할 기회라고 생각해 mainnet 통합을 제안하게 됐다며 통합 추진 배경에 대해 설명했고, 김우석 대표는 2년 전만 해도 미국 기관 투자자 중 10% 미만이 포트폴리오에 가상자산을 편입하겠다고 답변했지만 지난해 말 60% 이상이 포트폴리오에 편입하겠다고 답변했다며 클레이튼과 핀시아의 네트워크와 자산을 합치면 기관 투자자들이 필요로 하는 custody나 brokerage 관련 인프라들을 구축할 수 있게 된다면서 두 블록체인 통합으로 낼 수 있는 시너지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이어 라인은 일본에서 brokerage 서비스를 운영했고 클레이튼도 custody나 brokerage 파트너들과 교류하고 사업을 개발하고 있다며 이 자산만 합쳐도 아시아를 거점으로 둔 레이어 1 프로젝트 중에서는 가장 빠르게 기관 수요에 대응할 수 있는 인프라를 갖추게 될 것이라고 본다고 덧붙였으며 두 프로젝트가 서로 다른 국가에 거점을 두고 있는 것도 장점이라고 짚었는데, 김 대표는 핀시아는 일본, 태국, 대만 등에서 비즈니스 인프라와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고 퍼블릭 블록체인을 런칭한 후 활용하기 위한 준비를 해왔다면서 클레이튼은 한국과 베트남에서 네트워크를 확보했다고 언급했습니다. 또 서 이사장은 비트코인 ETF 승인을 기반으로 기관 투자가 더 활성화돼 기관 수요를 위한 인프라가 구축된 체인이 기관의 선택을 받을 수 있다며 기관 투자자들은 자산을 안전하게 관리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부분들을 공개할 예정이라고 말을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은 카카오의 클레이튼과 네이버 라인 핀시아가 mainnet 통합 확정 이후 아시아 최대 블록체인 mainnet을 향한 도전장을 내민다고 밝혔습니다. 각 재단은 통합 후 가진 첫 공식 석상에서 통합을 추진하게 된 배경과 구체적인 시너지 전략을 공유하고 웹 3.0뿐만 아니라 웹 2.0와의 현업이 진행, 웹 3.0 대중화에 앞장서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서상민 클레이튼 재단 이사장과 김우석 핀시아 재단 이사는 23일 서울 강남구 ADM 스페이스에서 열린 쟁글 블록체인 파운데이션 위크 2024에서 mainnet 통합을 결정하게 된 배경 및 앞으로의 기대를 주제로 keynote 연설을 진행했고, 핀시아 거버넌스 투표에서는 95% 찬성으로 통합안이 가결됐다며 양 재단 거버넌스와 커뮤니티 등으로부터 많은 지지를 주셔서 감사하고 이를 통해 아시아 최대 블록체인을 만들어가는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시작됐다고 통합에 대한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어 단순 통합이 아닌 웹 3.0 대중화를 위해 더 많은 이용자가 웹 3.0 기술을 쓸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비전이라고 강조했고, 서 이사장은 클레이튼은 카카오에서 시작된 재단으로 카카오톡 기반으로 블록체인 기술이나 아이디어를 접목해 대중화에 집중했다며 핀시아는 네이버 라인 메신저 기반으로 토큰 거래나 NFT 연계 등을 시도해 웹 3.0 대중화를 노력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대규모 DeFi 인프라 강화, native stable coin 출시, 아시아 커뮤니티 boost up, 인공지능 AI, DApp 카테고리 발굴, 웹 2.0 자산 대규모 on-chain화, 아시아 SSS 게임사 onboarding, 글로벌 IP 프로젝트 협력 등을 진행할 계획이고, 현재 통합 토큰의 가칭은 프로젝트 드래곤 토큰으로 빠르게 한 달 안에 새로운 토큰명과 탈바꿈할 계획에 있습니다. 서 이사장은 정식적인 체인 명칭이나 토큰 이름은 빠른 시간 내에 정해서 공개할 예정이라며 가능하면 한 달에서 두 달 이내에 발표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했고, 토큰 swap 일정에 관해서는 여기까지 클레이튼의 최신 이슈에 대해 알아보았고, 클레이튼의 향후 전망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려보자면, 클레이튼은 이번 통합안 찬성으로 인해 크게 기관 수요 대응 전략, 웹2 대중화 전략, 웹3 on-chain 전략, 아시아 시장 대응 전략, 탈중앙성 요건 대응 전략으로 구분하여 2024년 4분기까지 진행된다고 하는데, 이중 2분기 이내에 코인 변환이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그 후 유의미한 거래소 상장과 함께 시총 높이는 전략도 진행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통합이 필요성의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기 위한 것으로도 보이고, 각자 도생하기에는 글로벌 시장에서 입지가 낮으며 자금 유입이 어렵다고 하지만 두 조직이 합쳐진다면 단숨에 72 시총으로 성장하고 crypto scene에서 전례 없던 통합으로 이슈를 받는다면 계단식 상승도 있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또 많은 투자자들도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는 만큼 클레이튼이 앞으로 어떻게 변화하는지도 관건이 될 것이며 현재 코인판에서도 중요한 이슈로 보고 있어서 신중한 판단이 필요하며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리며 주변 상황을 잘 고려해서 투자하시라고 당부의 말씀 전해드리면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투자케어 소통방으로 들어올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투자케어는 일체 정보료 없이 무료로 정보를 공유해드리며 코인 투자자들끼리도 정보를 교류하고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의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무료로 정보 받아보시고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투자케어는 언제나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